오늘 이 시간에는 BRT 마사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BRT 마사지를 가지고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그 다음에 시력장애, 오늘 눈에 대하여, 눈에 대하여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흔히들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왜 믿지 못하는 사람이냐? 어떻게 황반변성을, 어떻게 시력장애를 일주일만 하면 좋아진다고 이야기하느냐? 그렇게들 이야기합니다. 또 어떻게 이 비염을 한 번에, 어, 한 번에 시원하게 떨어준다고 하느냐? <laughs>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합니다. 의심을 하는데 이 BRT 마사지는 아주 특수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특수합니다. 마사지는 마사지예요. 그냥 이런 손으로 마사지를 해요. 마사지를 하는데 BRT 마사지를 하게 되면 일반 이렇게 우리가 손으로 우리 피부관리과에 가면은 손으로 마사지를 많이 해주죠. 그 다음에 마사지 하시는 분들이 손으로 이렇게 해주죠. 일반적으로 손으로 하는 마사지하고는 아주 차원이 다릅니다. 백 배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 마사지를 이렇게 눈 마사지를 백 번 해가지고 BRT 마사지 한 번 한 것만큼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 최, 최첨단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한테 오셔서 BRT 마사지를 받아보신 분들은 의심하지 않아요. 아, 이런 것이 있구나. 아, 이거 정말 되는 거구나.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이 우리 이 뇌에는, 얼굴에는 병이 많이 있어요. 눈병에 관한 것이 있지요. 코병에 관한 것이 있지요. 입병에 관한 것이 있지요. 귀병에 관한 것이 있지요. 그 다음에 뇌 전체에 관한 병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뇌경색, 뭐 중풍, 파킨슨, 뭐 근육 위축증, 뭐 불면증 이런 것들이 뇌 속에 다 있어요. 몸을 치료해가지고 어, 이런 병을 치료할 수 없어요. 그런데 BRT 마사지는 이 얼굴만 가지고 치료를 해도 엄청난 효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BRT 마사지예요. 네. 잇몸이 안 좋다? 잇몸 풍치가 있다? 막 입이 아프다? 통증이 있다? 뭐 얼굴에 통증이 있다? 몸에 통증이 있다? 통증 있는 부분들은 BRT 마사지를 가지고 하루만 하면 다 없어져요. <laughs> 안 믿어지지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보러, 모르는 사람들은 저보러 그래요. 사기꾼이라 그래요. <laughs> 그 정도로 너무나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저 이제 치료 한번 받아보신 분들은 야, 정말 대단하구나. 치료가 안 되려야 안 될 수가 없다. 이렇게 경험하고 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 백내장, 백내장이 심하면 녹내장이 오잖아요. 녹내장이 심하면 황반변성이 와요. 황반변성은 시력장애까지 따라오지요. 예. 이 BRT 마사지는 이 문제를 전부 다 해결하는데 얼마 걸리질 않아요. 네. 여성을 기준으로 해서 여성들은 십오 일이면 아마 다시 저를 찾아오지 않아도 될 만큼 좋아집니다. 십오 일이면 열다섯 번 한다 이 말이죠. 하루에 한 시간씩 열다섯 번만 정도만 하면 아, 저를 찾아오지 않아도 될 만큼 시력장애, 황반변성, 녹내장, 백내장이 월등하게 좋아집니다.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가서 병원에 나가서 치료를 받든지 어떤 눈, 어, 전문, 안과 전문가에 에, 가서 치료를 받든지 해도 일 년 동안 다녀도 내가 한 달 치료한 것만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것을 사람들이 안 믿습니다. 안 믿는데 병원에서 안과에서 일 년 동안 치료해도, 아니 십 년을 치료해도 내가 한 달 치료한 것만큼, BRT 마사지를 한 달 치료한 것만큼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런 기술이 개발되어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시력장애는 안과에서 해야 맞잖아요. 근데 안과에서 못해요. 비염, 이비인후과에서 해야 되지요? 이비인후과에서 못해요. 예, 나는 한 번만 해내잖아요. BRT 마사지는 한 번에 해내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안 믿으라 그래요. 한 번에 한다니까. 근데 완쾌는 아니에요. 비염 네 번만 해주면 일주일에 한 번씩 사 회 정도만 해주고 나면은 끄떡 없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 황반변성 시력장애라든지 비염이 다시 생기지 않도록, 재발되지 않도록 어, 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근데 나이가 자꾸 먹으면 마이너스 인생으로 사는데 또 자꾸 생겨요. 생기기 때문에 예, 종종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종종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현상 유지가 되겠지요. 예, 그런 식으로 우리가 몸 관리를 해야 됩니다. 오늘 예, 백내장, 예, 여러분 백내장 올 때가 되면은 우리 눈 관리 얼마나 잘 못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막 아무거나 먹는다고 해서 눈 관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이 눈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음식을 어떤 것을 먹어야 되느냐, 아주 기묘한 문제가 나옵니다. 예. 정말 이 음식들은 예, 눈 관리를 잘 하려고 하면은 여러분 기름에 튀긴 음식을 먹지 말아야 돼요. 기름에 튀긴 음식은 우리 생명체를 죽이는 거예요. 기름에 튀긴 음식, 첫째, 기름에 튀긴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밀가루 반죽 해가지고 기름에 튀기잖아요. 그런 것도 안 좋고. 하여튼 인공식품 안 좋습니다. 그렇죠? 아, 인공적으로 나온 식품은 뭐, 뭘 첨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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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람이 먹으면 아주 나쁜 것들을 첨가를 해서 만들어요. 그것이 인공 가공식품이에요. 안 먹으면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육식은 정말 안 좋아요.
아침에 먹으면 조금 괜찮아요. 조금만 먹으면, 조금 먹고 오랫동안 씹어 먹으면 좋아요. 근데 저녁에 먹으면은 소화가 다 안 된 상태에서 잠을 자잖아요. 그러면 그, 그것이 영양분으로 몸속에 흡수가 안 돼요. 그러면 먹으나 마나예요. 오히려 더 나쁜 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이 눈의 건강, 눈 건강을 위해서 잘 먹어야 돼요. 잘 먹는데 아침 저녁을 잘 먹고 저녁은 거지처럼 먹으라 그랬어요. 왜? 잘 때 소화가 다 된 다음에 잠을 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소화가 되지 아니한 상태에서 잠을 자게 되면은 그 암덩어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 아시겠어요? 음. 안과 병원에서 혹은 어떤 병원에서 가서 치료를 받든지 일 년 동안 받아도, 아니 이 년 삼 년을 받아도 만 명 중에 의사